네, 사랑하는 마음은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을 위한 조언을 하는 것입니까? 어, 저, 제가 좋아하는 남친이 딱 하나 치아 관리를 소홀히 해서 고민입니다. 처음에는 비용 문제를 들어서 보험 적용이 되는 때를 기다려줬더니 이후에는 두려움에 미안하다는 말만 하면서 미뤄서 어, 화를 내면서 예약을 잡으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여쭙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치아로 인해 고생할 것을 걱정해 치아 상태가 더 나빠지기 전에 두렵더라도 치료하라고 조언하는 것이 연인으로서 할 일인지 아니면은 네 몸은 네가 알아서 해라 좀 관심 없이 두는 것이 사랑에 가까운지요.
관심 없이 <laughs> 네 알아서 해라 하는 것은 외면이 되고, 어, 그걸 갖다가 화를 내가면서까지 고쳐라 하면 그건 집착이 되는 거예요. 둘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음.
그 둘 다 반대 같지만 둘 다 같은 거예요. 우리의 심리가 내 맘대로 하려고 하고 내 맘대로 안 되면 에이 죽든지 살지 모르겠다 네 맘대로 해라. 이거는 같은 거다. 이런 얘기. 내 맘대로도 하지 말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을 아껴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아가 걱정이 되면 치아는 이렇게 이렇게 이빨을 관리하는 게 좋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되고, 그걸 남친이 하지 않으면 그냥 때때로 조언을 할 뿐이지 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의 문제다. 그것이 내 애인이든 그것이 내 남편이든 내 자식이든 그걸 갖다가 안 한다고 화를 내고 하면 그거는 집착이지 사랑이 아니다. 이런 얘기.
네, 하나 더 여쭈어도 될까요?
네.
아, 예를 들어서 어, 뭐 엄마가 어디가 안 좋으신데 저는 이제 엄마를 걱정하고 좋아하니까 어, 빨리 병원에 가봐라 라고 비슷하게 얘기를 했는데 어, 앞으로 더 안 좋아질 것인데도 어, 내가 무섭다, 안 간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에도 그 경우에도 집착이라고 볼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마찬가지죠. 음, 좋은 일도 집착을 하면 갈등이 생긴다. 그러니까 어, 내가 알아서 가도록 안내하는데 본인이 안 가겠다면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음. 그건 이제 자기가 상대가 돈이 없어서 못 가면 자기가 돈을 대주면 되고, 몰라서 못 가면 가르쳐주면 되고, 어, 이런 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
그러나 본인이 안 하겠다는 거는 방법이 없다. 이제 그것이 본인의 이 판단력이 정상적이지 못하다. 약간 정신질환이라서. 그럴 경우에도 강제 입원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인권 침해가 되거든요. 요즘은 타인의 의사에 반해서 어떤 것을 강압하면 다 어, 인권 침해가 됩니다. 어, 그래서 미국 같은 데서는 내가 백신 안 맞겠다는데 정부가 백신 맞아라. 그 건강을 걱정하고 공익을 위해서 하잖아요. 그래도 그것은 개인의 인권 침해다. 이렇게 지금 저항을 하잖아요. 어, 내가 내 집 앞에서 가게를 열거나 내 가게 문을 닫고 열고를 왜 정부가 간섭하느냐. 그러니까 동양적으로는 공익을 위해서 문을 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말을 잘 듣잖아요. 근데 서구에서는 개인주의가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그걸 왜 권력이 관여하느냐. 그 국가 권력은 그런 거 하라고 있는 게 아니다. 이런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코로나가 초기에 확산되는데 에, 에, 많은 역할을 했죠. 우리로서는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면이 있었잖아요. 어, 그래서 이 자유라는 것이 개인주의적 자유가 전체 꼭 좋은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또 우리가 알게 됐어요. 그렇다고 중국처럼 공익을 위해서 막 강제적으로 저렇게 하는 게 좋냐? 그것도 아니고, 유럽처럼 막 완전히 그건 다 개인에게 맡겼냐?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개인의 자유는 존중이 되되 공익을 위해서 적절한 어, 또 따라주는 게 있어야 된다. 근데 그거를 강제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많은 어, 규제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만큼 집안에서는 늘 보니까 어때요? 치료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본인이 거부할 때, 강제로 할 때는 아예 확실하게 누가 봐도 이상 증상이 나타났다. 자살을 하려고 한다든지 기물을 부순다든지 상대를 폭행한다든지 이럴 때는 강제 입원이 가능하지만은 어 그냥 뭐 어떤 일반적인 증상은 강제 입원을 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전에는 어린애들은 다 교육상 다 어, 매가 필요하다, 사랑의 매다 이렇게 때려서 가르쳤잖아요. 부모도 그렇고 선생도 그렇고. 지금은 어린아이라도 <laughs> 말을 안 들으면 때리면 아동학대죄가 됩니다. 시대가 바뀌었다 이런 얘기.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이게 지금 이게 좋다고 저는 딱 말하기는 어려워요. 좋은지 나쁜지 그거는 놔놓고 지금의 시대 개념이 그렇게 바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좋은 일이라도 어, 그렇게 때리면 학대죄에 들어간다. 옛날엔 그걸 사랑의 매라 그래서 다 좋게 받아들이고 우리도 자랄 때 다 부모든 학교 선생님이든 뭐 다 많이 맞았잖아요. 그래도 뭐 큰 악감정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건 전부 어, 다 어, 죄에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것도 우리는 다른 타인에게 강제할 수가 없다. 근데 옛날에는 내가 누구가 좋으면 막 좋다고 따라다니면 그거를 열렬한 사랑이라 그랬잖아요. 편지도 막 계속 보내고 그 집 앞에 가서 꽃 들고 기다리고, 옛날엔 소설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그죠? 그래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런 식의 <laughs> 얘기였잖아요. 지금은 그러면 다 그 스토킹이 되고 다 사생활 침해죄가 됩니다. 어떤 것도 상대가 원하지 않는 것을 강제할 수가 없다. 이것이 지금의 현실이다. 이것을 알아서 그것은 부모가 자식에게든 자식이 부모에게든 부부지간에든 이것을 알지 못하면 이거, 이것, 이것 때문에 가정폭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사랑의 이름으로 가정폭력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권유를 하되 하고 안 하고는 상대의 자유다. 이걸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어, 좋은 뜻으로 해서 결과가 나빠진다. 이런 얘기.
네, 우선 말씀 감사하고 드리지 못했던 질문을 드리면, 어, 마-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중요성을 깨우치도록 조언을 하고 집착은 하지 말고 비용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주는 쪽으로 하면 될까요? 왜냐하면 예시로 사십 대 스님 어, 이 치료 검진을 받으셨는데 어, 이대로 그냥 두면 오십 대에는 임플란트를 다섯 개를 하고 육십 대에는 열 개를 하게 된다라고 들었을 때 제가 스님 곁에서 수행하는 대중이라면 계속해서 치료를 하셔야 된다라고 조언을 드릴 것 같거든요.
네, 조언을 하면 되죠. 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 사정이고. 근데 너무 지나쳐가 그것도 잔소리로 해가 역효과가 나면 어, 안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적절하게 유머스럽게 적절하게 때로는 효과를 위해서 약간 협박을 해도 되고 약간 큰 소리를 쳐도 돼요. 어, 그러나 진짜 화가 나서 하는 거는 내 생각대로 안 했기 때문에 집착이다. 짐짓 화난 척하고 한번 해보는 거는 괜찮다. 이런 얘기.